오늘은 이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바로 어제 뉴발란스에서 새로운 러닝화가 출시를 했는데요. 이 러닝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출시하기 전부터 국내에 출시하면은 제가 꼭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던 러닝화입니다. 그래서 바로 명동 매장으로 가서 신어보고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진짜 너무 좁다. 네.
얼마나 주차하시게요? 한 시간이요?
한 시간 정도?
네, 저기 라- 꽃갈 치워드릴 테니까 치워드리는 제가 들어오세요.
네. 차를 댈 데가 없어가지고 눈스커에 차 댔습니다. 와, 명동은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촬영을 좀 해도 돼요? 촬영 좀 해도 될까요? 그냥 개인 촬영이고요.
아, 개인 촬영.
유튜브, 유튜브.
아.
이 모델 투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백칠십하고 칠십오 한번 신어볼게요. 신어보러 왔습니다.
칠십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발볼 뒤는 지금 없는 거죠?
네, D는 현재 품절입니다.
다 품절이에요? 전 사이즈?
네.
어.
아, 아니요, 여성 사이즈만 나왔어요.
아, 전 사이즈. 어.
네. 칠십 사이즈 투이 발볼입니다.
음, 네. 확실히 발볼이 투이라 그런지 칠십이 좀 넉넉한 편입니다. 예, 이게 좀 넉넉하거든요. 육십오 한번 신어볼게요. 네, 육십오.
육십오로요?
육십오는 확실히 작습니다. 어, 발끝에 닿아요. 칠십을 산 다음에 두꺼운 양말을 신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발끝이 닿아요. 안 돼, 안 돼.
It don't fit, can't wear it. God damn it, you're so steady. It stays bad, yeah, I said it. I'm the shit, but it don't fit. I'ma do this, I'ma do it anyway. I'ma choose this, you won't let go of your place. Yeah. Now what you want me to say? It don't fit, just admit it. I'm the shit you keep looking. Stays back, yeah, I said it. I'm the shit, but it don't fit.
편집하다 보니까 카메라가 배터리가 다 닳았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핸드폰으로 대체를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뉴발 명동 매장에 직접 가서 러닝화 신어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 저는 이 러닝화가 출시하기 전에 이미 디자인을 봤고 디자인이 정말 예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국내에 출시를 하면 꼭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뉴발 포인트 사용이 또 가능하고 인천 하프 마라톤 참가권을 준다고 해서 망설임 없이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해서 일단 가지고 왔고, 저는 D 발볼 D 사이즈가 있었으면은 좀 신어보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 D 발볼은 첫날 매진이 됐다고 합니다. 품절, 매진이 아니고 품절이죠. 첫날 품절이 됐고, 그래도 다행히 투 이 사이즈가 있다고 해서 명동으로 제가 부랴부랴 달려간 거고요. 이백육십오 사이즈, 이백칠십 사이즈 신어보고 칠십 사이즈가 괜찮다 생각돼서 칠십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뉴발 두꺼운 양말 신으면 좋을 것 같아서 두꺼운 양말도 구매를 했어요. 일단은 이 러닝화 디자인을 보면 이 옆모습이 정말 예쁩니다. 옆모습은 미쳤어요. 그냥 미쳤어요, 진짜. 그리고 outsole, outsole도 정말 예쁩니다. outsole도 이 컬러 조합이 정말 좋아요. 제가 이제 출시하기 전에 항상 이 러닝을 옆모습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옆모습에 꽂혀가지고 이제 갔는데, 하, 이제 문제는 내가 얘를 신고 위에서 아래로 내가 이 러닝화를 쳐다봤을 때인데, 디테일이 이렇게 보이죠? 디테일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 부위 디테일이 좀 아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테일이 한 여기까지만 있으면 어땠을까? 요 정도까지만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형광 컬러가 살짝 촌스럽습니다. 약간 톤 다운 됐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밝아요. 너무 밝은 형광이다. 이 outsole처럼 이 정도의 느낌이 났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아쉬움, 저의 개인적인 아쉬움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지고 오자마자 제가 트레드밀을 달려봤는데, 음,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어요. 음, 좋습니다. 착화감 같은 경우는 뭐 뉴발 같은 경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워낙에 편한, 어, 신발로 정평이 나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착화감은 좋습니다. 이질감도 없어요. 근데 좀 제가 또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이번에 뭐 midsole이 전체적으로 다 페바폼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midsole이 좀 많이 말랑말랑거립니다. 안정감이 안 좋을 수 있어요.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목에 무리가 좀 갈 수도 있다는 점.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명동 매장에 가서 러닝화 직접 신어보고 느낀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러닝화가 뭐 기능이 어떻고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단순히 그냥 예쁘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아직 제가 이 신발을 신고 road에서 달려보지 않았기 때문에 road에서 달려보고 마일리지가 어느 정도 채워주면 그때 또 정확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Light me up, don't you stop. 'Cause tonight, it's on the line. Show me how you get on down. Close my eyes.